일단 합시다. 이거 무녀예요? 무녀나 뭐 정신병이나 거의 비슷해요. 다 어디가 문제 되겠어요? 복덕궁이 문제가 되겠죠. 그죠? 이것도 이 책에 아마 나오는 걸 거예요, 무녀. 자, 구조상 보면 무녀가 될 것 같은 사주인가요? 뭐 여기 관록궁에 뭐 록존도 있고요. 그죠? 뭐 록도 만나고, 그죠? 형화 상봉으로 또 좋게 작용할 수도 있고요. 그죠? 예. 그런데 왜 무녀가 됐을까요? 일단 자미천부 이런 식으로 있으면요, 만약에 무녀가 되더라도 좀 큰 신이 와요. 큰 신이. 그죠? 주성이니까 둘 다 주성이니까 조금 큰 신이 와요. 이런 경우는 이제 이 사람은 뭐가 있어요? 이게 지금 자미천부에 천무 있죠. 천무. 그죠? 천무. 천무자 알죠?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어떤 사람이죠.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주는 사람. 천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병지가 있고요. 병부가 있죠. 약간 병적으로 어떤 무의 기질이 타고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궁은 파군에 이제 해신 있고요. 그죠? 록존 있고 근본적인 문제, 지공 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신 이런 게 있으면 뭐 잘하겠어요? 천도제 잘하겠죠. 그죠? 해원해 주는 거 잘하겠죠. 이렇게 천도제. 그러니까 점을 잘 치는 무당이 있고요. 이런 그 천도, 귀신들 천도를 잘하는 무당이 있고 그래요. 따로따로 해요. 점 잘 친다고, 그러니까 미래를 잘 맞춘다고, 일해라 이래갖고 귀신을 잘 퇴마할 수 있는 사람은 하고는 또 틀려요. 이런 얘기 자꾸 하면 안 돼. <laughs> 자, 근데 이제 지금 부질선이 이제 천월 있죠. 이렇게 천월. 그죠? 부질선에 문곡의 기, 이제 이런 영성, 문곡의 기, 이런, 아까도 설명된 용지 이런 것도 뭐라 그랬어요? 귀신이라 그랬죠. 그죠? 용지. 여기 이제 절공, 파세 뭐 이런 식으로 부질선이 이제 약간의 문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례궁의 계간이 뭐를 움직여요? 탐낭화기로 내 복덕을 움직이죠. 그죠? 내 복덕을 움직이면서 복덕궁이 홍란, 음살, 직업, 그죠? 과수, 천의, 병보, 이렇게 병적으로 약간의 음살, 음적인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 다음에 탐낭이라는 건 뭐예요? 탐낭이라는 건 탈속의 의미도 있고, 그죠? 어떤 신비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런 거에 굉장히 권위가 있는, 그죠? 능력이 있는 그런 복덕궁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복덕궁이 뭐랑 암합을 한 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복덕궁이. 이렇게 지뢰궁에 암합을 하면서 정신에 어떤 질병이 들었는데 문곡화기로, 그죠? 문곡화기로 음적인 그런 질병에 걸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무녀를 해도 쌍록이 이렇게 회조하는 식으로 돼 있어서 무녀를 해도 돈도 잘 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의 오신 분도 상당히 격이 있으신, 왜냐하면 탐남 화관도 있죠, 그죠? 무곡 화록도 있죠. 그래서 굉장히 격이 있는 그런 분이 오시게 돼요. 네. 자, 뭐 어느 해 됐는지는 모르겠고요. 책에 아마 이거 있을 거예요. 그 어느 해 된 거는 모르겠고 이제 무녀로 인생을 사신 그런 분이에요. 네. 넘어갑시다. 이 사람은 몇 년에 됐는지는 모르는데요. 정축대한에 이제 아들이 죽고서 원래 딸만 있다가 딸이 둘인가 셋인가 있다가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이 4살인가에 사망을 했어요. 근데 이 아들 사망한 다음에 이제 무녀가 된 거예요. 무녀가. 근데 명궁을 보시면 천동 태음, 특히 태음 이런 역학이나 이게 음적인 별이고 잠장의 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역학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데요. 거기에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똑같죠. 절공, 파쇄, 뭐 용지, 그죠? 이런 식으로 와 있으면서 지뢰궁 이렇게 암합을 하죠. 무곡의 화록으로. 지뢰궁 암합을 하고 동월의 감정성계이면서 그 다음에 이제 관록궁이 이 사람 문제죠. 관록궁이 뭐예요? 경향, 천형, 그죠? 영성, 천고, 천월, 백호, 그죠? 문곡의 화기, 그죠? 비렴, 상문 이런 식으로 월살은 여성육친한테 나쁘고요. 묘지, 죽은 귀신이죠. 그죠? 그러니까 아들이 들어와 있어요. 그 동자 귀신으로. 아들이 들어와서 천형, 경향, 그죠? 뭐예요? 수술하다가 죽은 경향 천형이니까요. 수술하다가 죽은 천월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향, 천형, 천월, 수술하다가 죽은 또는 질병으로 죽은 그런 그 어떤 귀신이 들어와 있어서 무녀가 된 건데요, 지금. 자, 일단 명신궁에 이런 식으로 이제 삼방사정에서 이런 질병성들과 음적인 별들이 다소 포진돼 있으면서 명궁이 지뢰궁하고 암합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잘 살았던 사람에 결혼하고서 왜 그래요? 전택궁이 상당히 좋죠. 전택궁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쌍록에 이렇게 협이 되어 있잖아요. 재백궁이. 그죠? 재백궁이 쌍록에 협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이제 잘 살았는데 이제 그나마 천마타라 절정마되고 그래서 운이 나빠지니까 이제 쫄따닥 망하긴 했어요. 아들 죽고 나서 이제 집안이 좀 풍지박산 됐는데요.
자, 재백궁도 뭐 천마타라 절종마에 뭐 곡허에, 그죠? 순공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일단 명신궁 자체에서 보면 너무 음적인 별들이 많고, 관록궁 자체에서 문곡의 화기, 영성, 이런 천월, 이런 별들을 만나는 게 이 사주 어떤 불리한 점의 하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대궁에 이제 신궁이 지금 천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에 대한 어떤 집착이 조금 많이 있겠죠. 그죠? 아이에 대한 집착이. 네. 자, 정축대한이 왔으니까 지금 안 보여도 안 봐도 그냥 비디오죠. 정축대한에 지금 천량의 노인성에다가 뭐가 있어요? 저기 이렇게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삼태팔자, 뭐 여러 귀신으로 보시면 되죠, 이런 것들. 삼태팔자는 군중의 의미가 있으니까. 상문백효 죽은, 그죠? 여러 죽은 귀신들이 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디에? 부관선에, 내 명천선에. 자, 이런 대안에 와 있으면서 지금 완전 삼방사정에서 보는 것들도 전부 다 그 아주 숭악한 것들만 있죠. 그죠? 예, 천량의 양타에 영성의 분리의 별에다가 천형 형극에다 파세, 순공, 절공 뭐 이런 공망성들의 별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이 이제 이 대안에 조금 불리할 수 있는 이제 선천의 화기가 대한 내궁으로 들어온 것도 상당히 불리하죠. 그럼 이제 정관을 움직여 봐야 되는데 정관 사화를요. 정관이 뭐예요? 월동기거죠. 월동기거니까 태음에서 움직여서, 자, 태음에서 움직이면서 천동을 같이 움직이고 신궁을 움직이죠. 태음을 움직이면서, 자, 그 결과가 복덕궁 켰죠. 그죠? 천마타라 절종마 제정신 아니죠. 자, 아까도 막 용지봉각도 귀신이라 그랬어요. 자, 귀신이 검은도 귀신성, 해신도 해원을 해주는, 그죠? 네. 귀신이죠. 자, 그래서 이게 병지가 여기 또 앉아 있고요. 결과궁이 되면서 어디를 움직여요? 자, 여기 움직이고요. 그죠? 자전 집이 깨져버렸어요. 그러니까 록존이 깨졌죠. 그죠? 갑작스럽게 화성으로. 진짜 갑작스럽게 깨졌어요. 잘 살다가 아들 죽고 나서 완전히 다 뒤집어졌어요. 근데 여기 지금 자전, 자녀니까 뭐예요? 자녀죠. 자녀의 어떤 록존, 목숨이. 그죠? 자녀의 목숨이 파구창신 돼버렸죠. 그죠? 자녀의 목숨이 파구창신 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발생은 어디 있어요? 또 아이성으로 와 있잖아요. 아이의 몸이. 자녀인 아이의 몸이 파구창신 돼버려서 내 복덕이 깨지는 바람에 이렇게 돼버렸죠. 아이가, 집안에서 아이가 문제가 생겼죠. 예. 그 다음에 한번 다른 건 없죠. 예. 그래서 정축대한에 아들이 죽고 집안이 풍지박산 난 후에 무녀가 된 그런 사주예요. 요거는 하나 더 추가 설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도화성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상상해 보세요, 그거.
이건가요? 아, 이건 뭐, 이건 안 봐도 아시겠죠? 그죠? 신병, 검은의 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보필은 여러 귀신이겠죠. 그죠? <clears throat> 보필이 좋은 거가 아니라 검은의 기를 도와주죠. 그죠? 신병으로 고생을 했어요. 여러 귀신이죠. 그러면서 내 부질선을 치면서 천마타라 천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갑간에 지금 태양 화기잖아요. 이렇게. 그죠? 갑간의 자화기가 태양 화기이면서 내 몸을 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부친으로부터, 아버지 때로부터 온 어떤 그 신의 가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보시면 알겠죠. 여기 천월 있죠. 병부 있죠. 그죠? 묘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자보우필 여러 죽은 귀신들, 그죠? 예. 홍난천이 질병성 있고요. 약간 도학기도 있는 어떤 귀신들이겠죠. 그게 내 부질선을 치니까 신병으로 굉장히 고생했던 사람이에요. 예. 자, 근데 이제 이 사람도 사실은 좋아요. 그러니까 신병으로 고생한 건 아니고요. 신병 고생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신병이라고 <laughs> 말하기 좀 그렇고, 이 무슨 무신대한인가에 왜 전화로 뭐 이렇게 왜 상담해주는 무당들 전화로 상담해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몇백만 원을 썼어요. 여기 해결도 못하고. 그래서 빚을 이제 이대한까지 몰고 간 건데, 신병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런 어떤 그 이런 거에 심취를 해가지고 돈을 굉장히 많이 쓴 사람이에요. 지금 여기 지금 영성 있잖아요. 그죠? 영성 이렇게 만나고 검은의 기가, 그죠? 영성 어두운 별들을 이렇게 만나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신병 고생은 아니고요. 그런 걸로 인해서 돈을 많이 쓴 그런 사람이에요. 신병보다도. 그래서 남편은 괜찮아요. 여기 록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남편은 그 뭐지? 육군 장성으로 해서 제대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여기 복덕궁 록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어서 그 신병 고생이라기보다 이쪽 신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때 무신대한의 돈을, 여기 병부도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쓴 그런 사람이에요. 네, 여자고요. 지금 요대한까지 고생하고 있어요. 요대한까지. 네. 소아마비요. 소아마비요. 자, 이 사람은 본인이 소아마비인 건 아니고요. 부친이 소아마비예요. 부친이.
이 사주 나중에 관재에서 한번 할 건데요. 여기 지금 관록궁의 태양의 화기잖아요. 그래서 태양의 화기를 쓰면 이 관재가 해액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운이 나쁘니까 관재로 다시 걸리더라고요. 이 사람은 그 경찰대학 나가고 수사과장을 하다가 관재에 걸려가지고 결국은 옷을 벗었어요. 예. 그래서 이 이제 태양 화기로 인한 관재, 뭐 이제 검은 화기로 인한 관재, 이렇게 해서 염정 화기로 인한 관재 이런 걸 따로따로 해서 이제 관재편에서 한번 할 건데 제가 그때 다시 설명을 할 거고요. 관재는 오늘은 그냥 소아마비에 대해서만 설명을 할 거예요. 아버지가 소아마비인데 지금 아버지 궁 부질선 보면 심란하죠, 그죠? 부질선 보면 심란하죠, 그죠? 경양, 천형, 천공, 천사, 회기, 영성, 그죠? 영성에 그 다음에 화성, 영성 다 들어오고 육살성이 다 들어오죠, 그죠? 육살성이 다 들어오고 이러면서 계간 어디를 쳐요? 계간? 계간? 탐낭화기, 자화기를 여기서 치죠. 지뢰궁을 본인 그 천이궁을 쳐버리잖아요. 그래서 비록 천마를 만나진 않지만 대개 이제 소아마비는 천마가 어떻게 돼요? 움직이는 별이니까 천마가 절종마가 되든지 전마가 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노상매시가 되든지 이런 식으로 될 때 소아마비가 많이 오는데, 이제 이 사주는 아버지궁에 지금 그 온갖 살성이 다 들어가 있으면서 자화기가 탐낭화기를 치는 바람에 아버지가 소아마비예요. 명리로 치면요, 연월에 인신충이 있어요. 인신충이. 그래서 어쩔 때는 명리가 더 잘 보일 때가 사실은 있어요. 예. 그만할게요. <laughs> 자, 이 사람은 선천적으로 소아마비인데요. 무부살이 뭐예요? 모감내경 됐죠? 그죠? 이거 완벽한 모감내경이죠. 뼈에 문제 생기죠. 그죠? 예. 왜요? 지공, 직업, 화성. 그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관록궁이 천기화기에서 여기가 천기협인 되면서 천기가 과가 깨지는, 그죠? 팔다리가 깨지는 일이 생길 수 있겠죠. 여기에 지금 뭐가 있어요? 이거 다 있죠. 여기 지금 이렇게. 그죠? 이거에 의해서 내 부관선이 영향을 받으면서 병부 이런 식으로 다 있죠. 그래서 완벽한 모감내경에 임간 자화기가 무곡의 화기를 이렇게 쳐버리죠. 그죠? 완벽한 무감내경이고 록존의 근본적인 문제, 내 몸에 있어서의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깨버려서, 신궁에도 지금 보면 탐낭이 천형, 홍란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신궁도 결국은 내 명궁을 이런 식으로 치죠. 네, 이런 식으로 쳐서 선천적으로 소아마비인 그런 명반이에요. 여기는 천마는 굳이 움직이지는 않았지만 이 자체가 지금 무부살 자체가 모감내경이라 다리에 문제가 생겼던 그런 사주니까 저 록존이 있는 게 어떤 의미에서는 긍정적이지만 또 이런 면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로 작용하기도 해요. 예.
예, 글쎄. 뭐 이것도 앞에 사주랑 거의 비슷하죠. 이 사람도 선천적인 소아마비인데요. 이 사람이 조금 더 심할 걸로 보이시죠? 그죠? 앞에 그 명반보다요. 왜? 이건 이미 자체가 무곡 화기를 가지고 있고, 경향, 직업, 처녀 둘이 하나 되는, 두 다리가 하나 되는, 둘이 하나 되는. 그 다음에 욕지에 임간 자화기, 무곡의 화기 치고요. 그 다음에 신궁은 화탐에 천월에, 그죠? 천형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부질선이 뭐예요? 그 다음에 뭐 명식무로 육살성이 다 들어오고요. 천마도 여기 있네요. 그죠? 전마도 이렇게 되어 있고, 전마도 되어 있고, 천형도 질병성 들어와 있고, 천월도 들어와 있고, 절공도 들어와 있죠. 절공은 뭐예요? 부러진다는 얘기죠. 절지죠, 이거. 부러진다. 그러니까 절단난다 이런 뜻이죠. 절단난다. 이런 뜻으로 되어 있어서 이 사람도 선천적으로 소아마비고요. 이제 후천적으로 소아마비가 되거나 이런 경우 뭐 사고나 뭐 이런 질병으로 인해서 소아마비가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뇌 손상은 두 개는 해왔는데 그냥 할까요? 아니면은 내일 할까요?
하죠. 하죠.